용케 탈락하지 않고 통과했군.
감사해요, 라크씨. 다 걱정해주신 덕이에요.
걱정 같은 거 한 적 없다. 이 몸의 사냥감이라면 그 정도는 돼야지. 역시 내 안목이라니까.
안녕하세요. 선별인원 시험 도우미 노랑입니다. 첫 번째 팀부터 차례대로 들어오세요.
보아하니 우리 팀까지 오려면 멀었는데. 심심하면 주변이라도 둘러보고 와. 뭘 그렇게 신기하게 쳐다보는 거야?
쿤씨, 저 파란 게 정말 하늘인가요?
뭐? 정말 몰라서 묻는 건 아니지?
역시 저게 하늘이군요. 저 들은 적 있어요. 하늘로 계속 올라가다 보면 별에 닿을 수 있다고요.
별? 그건 전설 속에나 나오는 거잖아. 푸른 하늘은 신수 때문에 생겨난 거고 밤에 반짝이는 건 볼라이트야. 위로 올라가봤자 닿을 수 있는 건 2층의 천장뿐이라고.
아,
뭐, 탑 바깥 세상에는 진짜 별이 존재한다는 소문도 있지만.
뭐야? 방금 비명은?
설마 죽은 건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다음 팀 들어와 주세요.
이번엔 좀 길군. 아깐 얼마 안 돼서 문이 열렸는데. 그러고 보니 이번 팀은 조용하잖아. 아까 비명이 난 이유는 뭐지?
어이, 친구들. 고민이 많은 표정인데? 힌트를 좀 줄까? 난 뛰어난 머리 하나로 선별되어 온 몸이거든.
힌트? 이번 시험에서 주어진 단서는 없어. 그런데 뭘 근거로 추리했다는 거지?
<laughs> 정말 없었을까? 단서란 바로 시간이야. 지금까지 조용했던 팀들은 4, 5분 만에 시험을 통과하고 사라졌지. 하지만 4, 5분을 넘긴 팀은 모두 비명을 질렀어. 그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지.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든 5분 안에 시험을 끝내야 한다.
확실히 일리가 있군.
감사합니다. 그런 소중한 정보를 주시다니.
감사할 필요 없어, 밤. 이 녀석은 우리를 이용해 자신의 가설을 시험하려는 것뿐이니까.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 문을 지나 또 하나의 문을 열고 들어가면 시험이 시작됩니다. 그럼 문을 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의 이름은 유한성. 에반켈림의 층에서 총시험 감독관을 맡고 있죠. 그럼 시험을 시작할까요? 룰은 매우 간단합니다. 현재 이곳에 있는 문은 12개.
이 중에서 진짜 문을 찾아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제한 시간은 10분입니다.
진짜 문이라고?
10분 안에 문을 찾지 못하면 시험에서 탈락되며, 만약 여러분이 찾은 게 진짜 문이 아니라면 그 자리에서 죽게 됩니다.
그 진짜 문이라는 건 어떻게 찾으면 되지?
단서는 없습니다.
침착해. 생각을 정리해보자. 문은 12개, 주어진 시간은 10분. 10분이라는 제한 시간 말고는 더 이상 단서가 없다고 했어. 일단 방을 탐색해볼까? 시험 감독관의 주변에 단서가 있을지 몰라. 이 향은 커피? 12개의 문은 모두 똑같이 생겼어. 건너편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 신수에 반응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럼 기준이 될 만한 건 문의 방향 혹은 순서뿐인가? 일단 기억해두자.
파란 거북이, 시간이 자꾸 줄잖아.
진정해 악어. 나도 생각 중이니까.
답답해, 답답하다고! 언제까지 생각만 할 거냐?
정말 도움 안 되는 녀석이로군. 시계. 시간이라면 포켓으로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어. 그런데도 굳이 벽시계를 달아놓은 건 아까 그 녀석 말대로 정말 단서는 시간인가? 아니야, 현혹되지 마. 그 녀석도 시험 감독관 녀석도 아무도 믿으면 안 돼. 생각해봐, 얼른. 또 다른 단서는 어디 있지? 최선의 길은. 누구의 말도 믿지 마. 누구의 말도 믿지 마. 누구의 말도 믿지 마!
이번 공주 선발 마리아님이 뽑히셨다면서? 그럼 이제 아기로님은 어떻게 되는 거야? 누이가 공주 선발에서 떨어졌으니 탑에서 추방될걸? 그런데 소문 들었어? 마리아님 말이야! 실은 아기로님과
아게로, 이 어미는 싸움에서 져버렸습니다. 이제부터 누구의 말에도 귀 기울이지 말고 그 누구도 믿지 말고 우리가 걸을 수 있는 최선의 길만을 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린 죽습니다. 미안해요, 아게로. 전부 이 어미의 탓입니다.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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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게로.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망했다. 이 빌어먹을 악어가! 뭐하는 짓이야? 왜 문을 열었어?
단서가 없다며? 그럼 당연히 찍어야지.
젠장, 다 망했어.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합격입니다.
합격이라니 이게 무슨...
통과 조건은 5분 안에 아무 문이나 열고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은 5분이 되기 전 문을 열었으니 합격이죠.
아무런 단서도 없이 5분 안에 문을 열면 통과라고? 이딴 시험으로 도대체 뭘 평가하겠다는 거야?
저는 분명 단서가 없다는 단서를 드렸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믿지 않았을 뿐. 쿤 아게로 아그니스, 쿤 가문의 권력 투쟁에 밀려나 버림받은 자식. 역시 생각했던 그대로군요. 당신은 확신 없이는 아무것도 못해요. 조금이라도 미심쩍은 문이라면 절대 열지 않죠. 하지만 세상은 당신이 정답을 고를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아요. 원래는 정답이었던 문들도 몇 초 후엔 죽음으로 향해버리거든요. 그러니 당신에겐 거침없이 문을 열어버릴 동료가 필요합니다. 위로 올라가기 위한 좋은 동료를 두었군요. 그럼 더 높은 곳에서 다시 뵙지요, 쿤의 아들이요. 아, 마지막으로 쿤씨, 가방이 많이 무거워 보이네요.
이 라크님의 추리를 보아니?
인정 못해.
왜 굳이 그들에게 힌트를 주신 겁니까?
힌트? 과연 그 정보가 그들 모두에게 힌트가 되었을까요? 남을 믿지 않는 자는 오히려 그 힌트 때문에 탈락할 뻔했습니다. 결국 힌트가 독차인지 약차인지 판단할 방법은 그 차를 직접 마시는 것뿐이죠. 무슨 일이죠, 콘트 씨? 지금쯤 다른 시험장에 계셔야 하지 않나요?
어, 합격자가 벌써 나왔거든.
그런가요? 몇 명이나 통과했죠?
그게 그러니까 3명이야.
3명? 200명 중 고작 3명만 살아남았다고요? 대체 자드의 공주나 비선별 인원이라도 들어온 겁니까?
어떻게 알았어? 자하드의 딸이랑 비선별 인원이랑 같이 있더라고.
뭐라고요? 왜 바로 보고하지 않은 겁니까? 하필 에반켈님이 출타 중이실 때 이런 일이 생기다니. 하, 일단 방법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진짜? 사랑한다, 유한성!
닥치고 커피 믹스나 준비하세요.
제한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합격한 선별 인원 3명은 자동으로 대기 장소에 전송됩니다.
이제 몇 명 안 남았네. 시험 시간은 충분한걸?
너 정체가 뭐냐? 혼자서 이 많은 인원을 몰살시키다니, 이 악마 같은!
너 참, 그런 말은 숙녀한테 실례잖아. 좀 더 생각하고 말해야 하지 않겠어? 방금 그게 네 유언이었는데 말이야.